오늘은 배달하며 필요한 꿀 아이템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장기간 사용하며 검증된 아이템들이니 믿고 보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성비 탑박스 세팅입니다. 다이소 제품들로 구성했는데요. 눈 오는 날 제꿍에서 음식 파손된 경우 제외하고 단 한 번도 음식이 파손 안 된 든든한 세팅입니다. 단단히 음식을 고정시킬 플라스틱 수납함입니다. 이 수납함의 경우 칸막이가 제공되어 작은 음식에 요긴하게 쓰입니다. 목베개는 상황에 따라 고정력을 더해줍니다. 정말 기가 막히게도 배달 용기에 맞춤처럼 들어갑니다. 대량 주문건도 문제없습니다. 두 번째, 피탈방지끈입니다. 돈 벌러 나왔다 돈을 써야 하는 상황 혹시 겪어보셨나요? 저는 겪어봤습니다. 피탈방지끈 없이 사용하다 떨구고 발로 어떻게든 잡아보려다 축구공 마냥 뻥 차버려서 액정이 다 깨지고 방지턱을 넘다 핸드폰이 날아가 사망에 이르기까지. 자석 거치대를 사용하시더라도 언제 마모되어 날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꼭 사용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핸드폰 50만원은 그냥 하지 않습니까? 다이소에서 1,000원 투자로 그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남자는 핑크지. 세 번째, 휴대용 라이트입니다. 어두운 계단을 걷다 넘어지고 다치게 된다면, 네, 바로 제가 계단에서 굴러봤습니다. 그때부터 꼭 라이트를 켜고 다닙니다. 건강상 경우에도 그렇지만 어두운 상황에서 배달거지 상황을 막기 위해 꼭 밝게 호수가 보이게 찍어줍니다. 이 라이트는 총 5가지 모드가 있으며 USB 충전식이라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맥스토 M3라는 제품입니다. 맥스토를 추천드리는 이유, 바로 블랙박스 배터리 시간입니다. 촬영만 했을 시 6시간에서 7시간으로 매우 넉넉하게 촬영됩니다. 또한 와이파이 연결로 촬영 현황을 바로 확인할 수 있으며 loop recording 기능으로 메모리 걱정이 없습니다. 자체 앱으로 촬영된 기록을 확인할 수 있으며 바로 재생해 볼 수도 있습니다. 주간, 야간에도 번호판 식별이 매우 잘 됩니다. 여섯 번째, 안전등입니다. 야간엔 작은 오토바이 라이트가 시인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 매우 추천드립니다. 비상등은 방향지시등을 위해 양보하시고 안전등을 활용해보세요. 멀리서도 매우 잘 보입니다. 태양력 충전 방식이라 매우 편리합니다. 여섯 번째, 허리 등받이 세팅입니다. 이 세팅은 근무 후 허리 피로도를 매우 획기적으로 감소시켜 주어 10시간 운행도 끄떡없습니다. 버거박스를 다이소 수납함으로 연장시켜 세팅했습니다. 가운데 지지대가 견고하게 허리 받침을 해줍니다. 허리 피로도는 자세와 직결되는데요. 버거박스를 연장시킴으로써 자연스럽게 정자세로 운영하게 됩니다. 억지로 허리를 굽히려고 해도 팔을 피게 되면 강제로 정자세로 운행하게 됩니다.
오르막길이나 방지턱을 넘을 때도 자세를 유지시켜 주어 허리 충격의 안정성을 더해줍니다. 일곱 번째, 가성비 핸드폰 방수 OPP 봉투입니다. 핸드폰 사이즈별로 봉투 사이즈가 다르기에 직접 핸드폰을 대보시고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원하게 방수 테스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완전 뽀송뽀송합니다. 폭우에도 걱정 없습니다. 제가 여지껏 총 3번의 장마를 겪으며 거뜬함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여덟 번째, 신발끈입니다. 아니, 배달용품에 왜 신발끈이냐고요? 1,000원의 투자로 훌륭하게 음식 파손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고인물 인정합니다. 대량 음료 주문건에 저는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봉투 길이가 짧아 탑박스 뚜껑에 고정이 되지 않는 경우 신발끈으로 묶은 후 닫아주면 절대 쓰러지지 않습니다. 1,000원의 투자 가치가 있지 않나요? 아홉 번째, 자석 클립입니다. 저는 자석 거치대를 사용하고 있지 않아 이 제품을 통해 요긴하게 손을 자유롭게 하고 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